네, 안녕하세요. 별따라가자 co-founder 김경목입니다. 저와 박주진 대표는 엘지 디스플레이 사내벤처팀 출신으로 올해 이월 주식회사 별따라가자를 설립했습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아이템은 바로 라이더로그입니다. 이륜차의 안전운전 판단 솔루션입니다. 저희가 집중하고 있는 문제는 바로 배달 산업 문제인데요. 배달원의 안전운전을 판단할 수 있고 그 안전운전 판단할 수 있는 근거를 제공하여 빅데이터화 하고자 합니다. 그 빅데이터를 모아서 배달원들이 안전운전할수록 보험료 할인하는 혜택을 만들어서 배달 산업의 문제를 해결하여 안전한 배달 산업을 구축을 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개발하고 있는 솔루션은 바로 라이더로그입니다. 라이더로그의 구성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하드웨어는 가속도 자이로 센서를 실시간으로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 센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인도 주행, 횡단보도 주행과 같은 난폭 운전과 사고 유무, 경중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배달원의 안전운전 판단과 보험료 할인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회사에서 얻을 수 없었던 고객 가치라는 경험을 실시간으로 느끼고 있는 와중입니다. 고객이 있고 곧 고객 가치가 있어야지 기업이 생존하는 현실에서 저희는 단순히 기술 개발을 하고 싶은 목적으로 개발을 했을 때 시장이 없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고객에 대한 반응도 없었고요. 하지만 저희 이 아이템을 배달 산업의 오토바이 모션 센서로 피봇을 하였을 때 실제 고객분들이 엄청 많은 피드백을 주셨습니다. 실제 필요한 제품이고 꼭 필요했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을요. 그래서 그분들의 도움을 받아 저희는 점점 더 시야가 넓어지면서 진짜 원하는 기술이 무엇인지 그 부분에 좀, 조금 더 집중을 하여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기존의 솔루션이 단속과 교육 위주의 솔루션이었다면 저희는 바로 기술적인 솔루션으로 배달 산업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배달 산업의 문제를 해결하고요. 그리고 기업 내부에 대한 목표로는 정말 일하고 싶은 회사, 재미있는 회사, 그리고 고객, 소비자, 파트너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만들고 싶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엘지 디스플레이 글로벌 오픈 이노베이션실의 박세영 실장입니다. 어, 별 따라가자는 엘지 디스플레이 사내 벤처로 시작을 했고요. 어, 회사에서 하던 아이템을 사업으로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새로운 제안이 굉장히 창의성이 있고 어, 아직까지 세상에 없는, 적어도 국내에는 없는 분야라고 생각이 됐고요. 어, 앞으로 저희 회사도 연계해서도 어, 함께 협업할 수 있을 부분도 있을 것 같고, 일단 무엇보다도 두 분이 굉장히 적극적이고 진취적이었기 때문에 투자해볼 만하다, 어, 함께 가보자, 이런 취지로 투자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볼 때 별따라가자의 장점은 굉장히 빠른 실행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처음에는 모션 인식 센서를 시작으로 제품을 시작을 했는데 중간에 한번 비즈니스 모델을 바꿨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배달 어, 쪽에 관련된 사업으로 바꿨는데 시장에 대한 조사도 인식도 굉장히 빠르고 의사결정도 빠르고 그런 부분들이 별따라가자의 장점이라고 보고 앞으로도 벤처로서 스타트업으로서 성장하는 데 큰 동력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